안녕하세요. 저는 송탄중앙침례교회 다니는 손정화 자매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배우실 곡은 제이어스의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. 이제 배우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함께 하시죠. <laughs> 안무를 배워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고개를 하나, 둘, 셋, 넷 하시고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가셔서 웨이브 왼손부터 하나, 둘, 셋 쭉 뻗고 하나, 둘, 셋, 넷 쭉 내려오시면 됩니다. 오른발부터 뒤로 하나, 둘, 다시 오른발로 다시 앞으로 하나, 둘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오른손부터 하나, 둘, 왼손 하나, 둘. 그 다음에 오른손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찍어주세요. 양손을 X자로 해주시면서 음, 어깨부터 웨이브로 내려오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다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른발로 앞으로 내리면서 어, 양손으로 한 바퀴 돌려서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왼발 하나, 둘, 세 번 해주시면 됩니다. 오른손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손을 위로 올려주셔서 다시 내려주시면 됩니다. 두 손과 두 발을 쭉 내려주시고 X자로 웨이브로 내려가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오른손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두 손을 끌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두 손을 위로 하나, 둘, 셋 내려주시고 오른손으로 앞으로 뻗어서 하나, 둘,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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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다리로 X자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오른발로 하나, 둘 하시고 왼쪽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 하시면 됩니다.
오른손으로 쭉 이렇게 해주시고 두 손으로 양손을 펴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을 보시고 웨이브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, 둘 당겨주시면 됩니다. 오른손부터 하나, 둘, 셋, 넷 찍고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 감추려 주시면 됩니다. 오른손부터 하나, 둘, 셋, 넷 십자가 모양으로 쭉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다시 왼쪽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두 양손으로 앞으로 끌으시고 다시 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양손으로 둥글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서 하나, 둘, 다시 셋, 넷. 그 다음에 양손으로 또 물결로 하시면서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왼손을 접고 다시 오른손을 접고 그 다음에 걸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돌아주세요. 갑작스럽지만 이제 엔딩 동작입니다. 십자가로 하나, 둘, 셋, 넷 펴주시고 그 다음에 돌아주세요. 그 다음에 오른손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하나, 둘 쭉 펴주시면 됩니다. 제이어스의 시편 백삼십구 편 저와 함께 은혜로우셨나요? 많이 많이 배우시고 많이 많이 쓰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송탄중앙침례교회 다니는 손정아 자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보다 나를 <laughs> 자, 잠깐만. 이거 아닌데. 나보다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어떡해. 어깨서부터 밑에서 웨이브를 해주시고 다시 무릎으로 어깨서부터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오른발로 뻗어주... 네. <laughs> 아, 오른발. 아, 아.